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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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에스씨비 준비 완료.
내 예상이 맞다면 잘못 지은 것 같은데? 아닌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삼 게이트면 죽었다 이러면. 아, 아 벌써 마법 걸렸어. 아, 여기다 이렇게 지으면 되겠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오케이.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업 에스씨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알겠습니다. 명령
명령만 내리십시오. 자, 가자, 가자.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거긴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끝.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연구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좋았어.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갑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목표 설정.
예, 대장님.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기꺼이.
아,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아니지 마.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어?
기꺼이.
걸렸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동. 이동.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기꺼이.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갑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준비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목표 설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동. 목표 설정. 기꺼이.
예, 대장님.
목표 설정. 목표 설정.
연구 완료.
문제 없습니다. 목표 설정. 이동. 준비 끝났습니다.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업그레이드 완료.
목표 위치는
네, 갑니다.
갑니다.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미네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계획 있으십니까?
갑니다. 이동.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호우, 그 정도쯤이야.
에스씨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준비 끝났습니다.
뭐랄까요?
듣고 있습니다.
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뭐랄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목표 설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동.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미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작업 명령 확인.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아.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그렇게 하죠. 바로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좋았어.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어와, 바탕뼈!
전투 준비 완료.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말씀하시죠, 대장님.
사령관님, 좋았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뭐랄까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
전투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뭐랄까요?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우와.
명령만 내리십시오.
뭐랄까요?
사령관님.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와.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가자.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이게?
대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이게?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네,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문제 없습니다.
와, 이게 이렇게 막혀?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뭐랄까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말씀하시죠, 대장님.
자, 가자, 가자. 사령관님, 좋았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와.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어와, 바탕뼈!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네, 갑니다.
전투 준비 완료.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사령관님,
계획 있으십니까?
전투 준비 완료. 가자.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기 중.
부속 건물 완성.
사령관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듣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예, 대장님.
아, 토스도 진짜 가난한 건데, 이거.
그렇게 하죠. 대기 중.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자, 가자, 가자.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와, 치즈가 이게 막히네?
알겠습니다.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한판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사령관님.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붙어볼까요, 송이? 자, 가자, 가자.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끝났습니다. 갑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기꺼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이동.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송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어, 되게 잘 막네.
문제 없습니다. 기꺼이. 목표 설정. 기꺼이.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완료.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예, 대장님.
이동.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완료.
이동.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연구 완료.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갑니다. 목표 위치는 갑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기꺼이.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예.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설정.
알겠습니다.
목표 설정.
네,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어, 왜 막혀? 처음에 너무 못 비볐나? 처음에 못 비볐나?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있습니다. 예,
아, 탱크 개좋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팩으로, 아, 팩으로 못 죽이네, 씨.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 할까? 치즈를 죽여야 돼. 이거 생렉 죽여야 되는데. 또 생렉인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자, 가자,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명령만
작전 준비
부족합니다.
내리십시오.
완료.
자, 가자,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어와, 다 담벼!
그렇게 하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갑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말씀하시죠, 대장님. 호우, 그 정도쯤이야.
어, 그냥 무난하게 했네.
네, 갑니다.
예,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네, 갑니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예.
명령을 내리시죠.
계획 있으십니까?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네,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예. 뭐랄까요? 계획 있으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호, 그 정도쯤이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작전 준비 완료.
예.
명령을 내리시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뭐랄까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네, 갑니다. 우와, 다 담벼!
듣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 가자.
에스씨비 준비 완료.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예. 대기 중. 사령관님, 대기 중. 계획 있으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가자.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예.
예, 대장님.
부속 건물 완성.
예. 말씀하시죠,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뭐랄까요?
명령을 내리시죠.
예. 붙어볼까요, 송이? 계획 있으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기 중. 뭐랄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네, 갑니다. 사령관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이동.
말씀하시죠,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기꺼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작전 준비 완료.
바탕 놀아볼까?
그렇게 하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전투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갑니다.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미네랄이
명령을
끝났습니다.
부족합니다.
내리시죠.
기꺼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 확인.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목표 설정.
한판 붙어볼까요,
아군이
명령을
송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려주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기 중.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과저.
Supply Depot가
목표 위치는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부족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대기 중. 벡터 계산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목표 위치는 갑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기꺼이.
보고드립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갑니다.
전투 준비 완료. 보고드립니다.
작전 준비 완료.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벡터 계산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준비 끝났습니다.
보고드립니다. 공격 대응으로. 좌표를 보내십시오. 공격 대응으로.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대기 중.
목표 설정.
예, 대장님.
대기 중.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좌표를 보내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준비
보고드립니다.
듣고 있습니다.
끝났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벡터 계산 완료.
예, 대장님.
목표 설정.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에스씨비 준비 완료.
갑니다. 갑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기꺼이.
과저.
에스씨비 준비
연구
문제
완료.
완료.
없습니다.
와, 씨.
작업 끝.
아, 개빡세네, 씨. 와, 씨.
와. 아, 생렉이 아니었어. 생렉 찍고 갔는데. 와.
그래 네가 맞아 네가 했던.
Waiting for the time to pass you by. Hope the winds of change will change your mind.